우리는 지금 사순절과 종려주일과 고난주간, 부활주일에는 그러한 구원의 대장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삼 주 동안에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향한 그 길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주는 우리 과거가 어땠는지, 우리가 이방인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할 자였음을 우리가 돌아보며 우리 과거가 어땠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주는 우리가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우리의 변화된 이 존재론적 변화와 신분적 변화와 삶의 변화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오늘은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떠한 특권을 가지고 있으며 어떠한 능력과 힘을 소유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서 우리가 어떠한 소망과 어떠한 능력으로 살아갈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삼, 사월이 되면 세금을 계산하고 세금을 정산하는 그런 일들로 바쁩니다. 근데 이런 일들로 바쁘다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한과 그리고 특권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특히 직장 다니신 분들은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신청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물론 돈을 월급을 많이 받으셔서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에 제외되는 분들이 여기에 대부분인 줄을 제가 믿고 싶습니다. 네. 그런데요, 예, 저는 늘 근로장려금을 신청하는 그러한 이 저임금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하게 한 번이라도 빼먹으면 제 아내로부터 핀잔과 잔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라로부터 오는 특권을 누리지 못하고 받지 못하도 주겠다고 하는 사람한테 받아먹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사냐고 온갖 이 멸시와 천대를 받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특권인데 그걸 누리지 못하면 바보 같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특권이 있습니다. 마땅히 누려야 될 권리, 권한과 권리가 있는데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지 못할 때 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요 불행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어떠한 특권과 능력이 있는지를 가르쳐주면서 그 특권과 능력을 누리며 살도록 권면하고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있는 특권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그 특권을 누리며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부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심을 이 우리의 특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여기 첫 번째로 시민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시민이라는 단어는 폴리테이아라는 단어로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영어 단어 politic, 그러니까 정치라는 단어의 어원이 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었기 때문에 로마 제국 당시에는 시민이라는 단어가 이, 즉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민이라는 단어는 그 나라에 속하여서 나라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한과 특권이 있는 사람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 제국은 굉장히 강대하였습니다. 서쪽으로는 스페인, 그리고 북쪽으로는 잉글랜드, 남쪽으로는 아프리카에 이르는 지역, 그리고 동쪽으로는 페르시아에 접경하는 그 강대한 지역을 다스리고 그리고 강대한 군사력을 가졌던 나라였습니다. 근데 군사들이 얼마나 이 힘이 있었냐면 사람들을 함부로 겁박하거나 군사적 목적으로 사람들에게 물건을 빼앗아도 되는 그런 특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로마의 시민권자들한테는 로마의 군사들이 함부로 대할 수 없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자들은 재판 없이 그들에게 채찍질하거나 형벌을 내리지 못했고, 로마의 시민권자들은 로마의 군대가 함부로 물건을 빼앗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시민권자들은 만약 분쟁이 생겼을 때는 황제에게 직접 항소하는 특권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로마 시민권자를 함부로 대하거나 판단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사도 바울은 이 예루살렘에서 잡히게 되었을 때 나는 그럼 로마의 황제한테 항소하겠다고 주장해서 로마의 그런 총독과 군사들이 그를 함부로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어마어마한 특권이 있었고 어마어마한 권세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천부장과 만나게 됐을 때 천부장이 사도 바울이 로마의 시민권자임을 알게 되자 자기는 돈을 주고 로마의 시민권자가 되었는데 바울은 태어나자, 태어나, 태어나서부터 로마의 시민권자로 태어났을 것을 바라보며 굉장히 부러워하고 굉장히 존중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강대하고 특권이 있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 어디 있든지 간에 로마의 군대의 보호를 받을 수 있고 로마의 그러한 이 황제의 비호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이 바로 로마 시민권의 특징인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특징이 요즘 세대도 있습니다. 예, 미국 시민권자죠. 예전에 이천이십삼 년에 시월 달에 하마스가 이스라엘의 그 가자지구를 국경을 넘어서 침공했던 적이 있습니다. 한 이백여 명이 축제를 벌이고 있는 그 장소에 급습해서 이백여 명을 포로로 잡아갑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지만 그 중에 열네 명이 미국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최근까지도 그 가자지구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억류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미국인 열네 명은 잡히자마자 곧 풀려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미국 대통령이 미국 시민을 억류하고 붙잡았던 그 사람들에게 협상해서 내가 반드시 열네 명을 석방시키겠다라고 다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그가 했던 말대로 열네 명은 곧 풀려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 시민, 아니, 미국 시민권자의 특권이었던 거죠. 미국은 미국 시민권자가 전 세계 어디 있든지 간에 그들을 구출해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오지에 있든지 간에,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간에 내가 거기에 찾아가서 그를 구출해내고 그 시민권자를 보호하겠다고 호언장담한 것이 슈퍼파워를 가지고 있는 미국의 이 특권이고 미국 시민권자의 특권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미국 시민권보다 그리고 로마의 시민권보다 더 크고 더 위대한 시민권인데 그것은 바로 하늘나라의 시민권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를 다스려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 세상의 그러한 어떠한 권세보다 더 힘이 있고 더 능력이 있으며 더 위대한 분이 하나님이라 말하며, 내가 너희가 어디 있든지 간에 너를 반드시 구원할 것이며 반드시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할 때 일어나는 놀라운 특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간에 여러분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심을 증명해 보이고 나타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고 절대 내버리지 않으며 절대 방치하지 않고 반드시 구원하며 반드시 지키며 반드시 사랑하여 줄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권이요 능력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 하나님 우리를 다스리시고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진 능력을 올바르게 붙들어서 날마다 그 소망 가운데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과 어떤 장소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돌보실 것을 신뢰하며 낙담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며 기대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이 오늘 본문에 보면 가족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우리 십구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여기 하나님의 권속이란 말이, 권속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헬라로 오이코네시스라고 말하는데요. 이 말은 뭐냐면 이 가정 식, 식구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가족과 식솔들은 다른 거 알죠? 이 가족은 이 직계 가족을 이야기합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와 자식들. 근데 식솔들은 삼촌과 이모와 사촌과 고모와 이런 걸 다 식솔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좀 더 확대되면 식솔들이 어떻게 하냐면 우리 집에서 밥 먹는 사람을 다 식솔이라 말했습니다. 옛날에는 식솔이라고 말하면 우리 집에서 일하는 사람, 우리 집에서 뭐 밭, 밭일하는 사람, 음식, 이렇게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을 다 식솔이라고 불렀습니다.
로마 시대도 비슷했는데요. 로마 시대에는 patrones와 clientes라는 그러한 이 제도가 있었습니다. Patrones는 어떤 냐면 pater라는 헬라어에서 나왔는데 pater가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이 patrones라고 해서 이 후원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patrones가 나중에 영어로 patron, 후원자라는 이 단어로 이 의미가 전달되게 되는 그러한 기원이 있는데요. 이 patrones는 귀족들이 자기 집안에 있는 식구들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그래서 친척과 그리고 자기의 밑에 있는 평민들을 보호해주는 것으로 이 patrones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clientes는 그들이 이 귀족들을 섬기면서 그 귀족을 아버지라고 patros라고 부르며 그 보호 아래 있는 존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도움을 구하고 그의 후원을 구하는, 그래서 나중에 이 현대 단어는 이 clientes가 클라이언트라는 고객이라는 단어로 바뀌어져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즉 이러한 두 patrones와 clientes라는 이 제도가 가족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 가족 가운데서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셔서 patrones가 돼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후원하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입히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큰 차, 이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도움이 필요하고 도움을 요구할 때 언제든지 가서 요청하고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박대하거나 쫓아내지 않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며 우리의 부르짖는 응답 가운데 신실하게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얼마 전에 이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가 미국 대통령 트럼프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제가 뉴스로 그걸 봤는데요. 젤렌스키가 원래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 있기 때문에 어딜 가든지 군복을 상징하는 까만 옷을 입고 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백악관에서 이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이번에 백악관을 방문하면 양복을, 정장을 입고 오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예의를 갖추고 오라는 표현이었죠. 근데 젤렌스키는 우리나라가 지금 전쟁 중에 있기 때문에 전쟁과 함께하는 마음으로 내가 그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이 군복과 같은 옷을 입는다고 해서 백악관에 그 옷을 입고 그대로 왔습니다. 그러자 백악관 참모들이 당신은 정장 살 돈도 없냐고 좀 모욕적으로 얘기했죠. 그리고는 결국 회담이 잘 성사되지 못하고 쫓겨나듯이 물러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좀 잘못했죠. 이 젤렌스키도 사실은 예의를 갖춰서 상대방이 요청하면 그 예의를 갖춰야 되는 것이 마땅하고, 또한 이 백악관에 있는 그런 이 각료들도 사실은 상대방이 최고 이 통수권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예의 있게 얘기해야 되는데 서로가 좀 그런 갈등이 심해졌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서로가 예의 있지 못하게 될 때 결렬이 되고 서로를 향한 그런 요청이 무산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얼마 전에 우리 아들이 팬티만 입고 저한테 찾아왔습니다. 예, 그러면서 부탁을 했습니다. 샤워하고 나왔죠. 샤워하고 이게, 이게 몸에 열이 나니까 이게 속옷만 입고 저, 제가 이렇게 침대에 있는데 오더니 저한테 부탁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야, 너 팬티만 입고 와서 아빠한테 부탁한 게 무례하다라고 얘기했을까요? 그 얘기를 들어줬을까요?
들어줬겠죠, 그렇죠? 왜 그럴까요? 제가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아이가 어떠한 무례한 모습과 어떠한 상황에서 요청하고 아래, 물어봐도 그리고 요구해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것이 아버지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그 요청이 좀 도에 지나친다 할지라도 화내거나 무례하지 않고 그건 어려울 것 같다라고, 아버지의 역량을 넘어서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그건 아직 너한테 필요하지 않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 우리 상황과 우리 형편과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께 때로는 무례하고 때로는 어리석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 요청하고 아뢰 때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우리를 긍휼과 자비로 품어주고 환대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권속됨의 특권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예의 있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벌 받을 것 같고 하나님께 징계받을 것 같고 그리고 쫓겨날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상황과 처지와 환경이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고 기도하고 아뢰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들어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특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하게 우리의 처지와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어떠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좀 무례하다 할지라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내일부터 고난주간 새벽 기도가 시작됩니다. 머리에 이렇게 철새 공녀 불난 것처럼 떡지고 나와도 괜찮습니다. 저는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도 그 모습 보지 않고 그냥 우리의 마음을 보실 겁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나오든지 간에 하나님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여 주시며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 우리 좋은 아버지인 것입니다. 그 아버지에게 우리가 나아가 기도하고 부르짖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시는 그 특권을 누리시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그냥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성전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성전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성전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와 상징이 있습니다. 이 성전이 왜 중요한 의미와 상징이 있냐면 이천 년간 이 이스라엘, 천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앙의 중심이 되었는데요. 이 성전이 제일 처음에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한 게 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세우고 봉헌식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임하여서 한 가지 약속을 합니다. 그 약속이 뭐냐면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십오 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이 역대하의 내용의 핵심이 뭐냐면 나라에 큰 환란이 닥치고 메뚜기가 창궐하고 홍수가 나고 가뭄이 나서 먹을 것이 없어지며 외적이 쳐들어와서 나라가 멸망할 것 같고 혼란스러워질 그때 내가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내가 그 기도를 듣겠다라. 그 기도에 응답하겠다라. 그래서 그 기도에 응답해서 너희를 보호하고 구원하며 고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성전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년 동안에 그 성전에 와서 어려울 때, 힘들 때, 나라에 환란이 닥쳐왔을 때 기도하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셨음을 경험하고 구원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성전이 바뀌게 됩니다. 신약시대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게 되고 우리 성도들의 모임이 성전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러한 통로가 어디 있다고요? 우리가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전으로 보시고 그 가운데 부르짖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며 고치시고 역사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전됨에 대한 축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각자가 성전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모여서 하나 되게 될 때 거룩한 성전에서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며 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목사로서 참 큰 특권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성도들의 기도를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의 기도를 모아서 함께 중보하고 기도하다 보면 놀랍게도 그 기도가 하나하나 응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역사에서 상황과 환경을 바꾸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아무리 상황이 곤고하며 아무리 상황이 문제가 많다 할지라도 기도 가운데 나아갈 때, 그리고 합심하여 기도할 때 바꾸어 주시는 그러한 기도의 그러한 역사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개인 정보라서 다 이야기할 수 없지만 너무 많은 그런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정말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걸 깨닫고 그리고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하게 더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가정의 문제, 공동체의 문제, 이 나라와 민족의 문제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데 응답하시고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 우리 공동체에, 이 나라 이 민족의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과연 소망이 있겠습니까? 저는 이 나라의 이 민족을 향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뉴스를 쏟아냅니다. 한국이 이십 년 내로 망할 거라고. 멸망할 거라고. 멸절될 거라고. 한민족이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더 이상 사람들이 살아갈 수 없는 나라가 될 거라고 말합니다. 소망이 없다고 말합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마음이 참 참담합니다. 정말 우리의 이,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소망이 어디 있겠습니까? 경제는 어려워질 것이고 인구는 줄어들 것이며 나라는 갈기갈기 찢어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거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고 거기에 우리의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이 나라의, 우리 가정의 소망이 교회에 있습니다. 우리가 합심하여 모여서 기도할 때, 합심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수백 수천 가지의 기도를 응답하셨습니다. 우리 앞으로 그러하게 수백 수천 가지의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고치시고 회복하실 것을 제가 신뢰합니다. 그 믿음을, 우리의 믿음으로 그 특권을 누리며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공동체를 변화시키고 이 나라의 민족을 새롭게 하여 고치고 회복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었음을 간절히 소망하며 부탁드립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능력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하나 되어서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부르짖고 더 하나님께 아뢰어서 이 땅을 고치시고 이 땅을 회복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특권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할 때 우리가 어디 있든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두 번째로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할 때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모습에 있든지 간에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할 때 그 기도 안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사하심이 고치시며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어떤 문제와 어떤 어려움과 어떠한 이 갈등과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일들 가운데 함께 하시며 도우시며 구원하시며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특권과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사랑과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좋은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늘 날마다 받아주시고 반겨주시고 환대하여 주시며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불가능한 어려운 문제들과 아픔들과 무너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회복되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변화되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의 그러한 놀라운 우리에게 주신 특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더욱 담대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주의 은혜와 돌보심과 함께 하시며 살게 도와주시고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우리가 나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서 왕 되심을 우리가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왕 되심을 말미암아 하나님을 우리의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구원하심을 우리가 날마다 소망을 붙들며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그러한 위로하심과 평안함과 하신 데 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곤고한 상황과 어려운 상황과 하나님 무너지고 깨어지고 상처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으로 치유하시고 회복시키고 낫게 하시며 고쳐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우리가 믿음의 열매, 구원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기도와 말씀 가운데 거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거하여서 승리의 삶, 믿음의 삶 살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이 되어주시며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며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세상에 어디 있든지 간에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간에 반드시 지키시며 구원하시며 보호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좋은 아버지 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상황과 처지와 어떤 형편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 우리를 외면하지 않고 거절하지 않고 우리를 환대하며 받아주시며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좋은 아버지심을 우리가 신뢰하오니 우리가 더 담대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위대하시며 천지를 만드신 창조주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지고 상하고 무너진 모든 것들을 회복하실 분이시며 고치실 분이시며 창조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치유하실 분이심을 신뢰합니다. 우리 삶의 문제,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그리고 삶의 문제를 주님께서 고치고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분이심을 신뢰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오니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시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의 문제 앞에서 주님 앞에 도움을 구합니다. 주님, 깨어지고 상하고 무너진 모든 우리 땅의 문제들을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이 나라의 민족이 다시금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회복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권능과 능력들을 우리가 올바르게 사용해서 날마다 삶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삶 가운데 하나님의 복과 축복과 은혜를 누려서 날마다 열매 맺는 삶, 충만한 삶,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셔서 왕 되신 하나님, 아버지 되신 하나님, 그리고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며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가 날마다 열매 맺고 구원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